예, 올릴레오 <clears throat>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스마트키로 하다 보면 이 잘못된 게 옛날에 시동이 걸린 상태로 안에 스탑 스위치를 누르지 않고 제가 그냥 내려 가지고, 그럼 얘는 또 접히지도 않아요. 문은 문대로 안 잠기고 시동은 시동대로 켜지가 있어가지고 여름인데 그 하시는 분이 <clears throat> 연락이 마침 전화를 해가지고 이렇게 멀어지면 꺼지잖아요. 예. 이렇게 돼야 되는데 시동을 끄지 않으면 이게 닫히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습관을 어떻게 들여야 되느냐. 예, 열고, 열 때도 이걸로, 열 때는 뭐 가까이 가면 자동으로 열리, 요거 눌러가, 우리가 눌러서 열잖아요. 이 스위치를. 예, 닫을 때도 역시 그냥 떠나도 얘가 닫히긴 닫혀. 닫히지요. 이렇게 해서는 되지 않고요. 이제는, 예, 이거를 닫아서 문을 잠그는 쪽으로 이렇게 닫아서 문을 잠그는 쪽, 이거 버튼을 닫아서 그렇게 습관을 들이시면은, 예, 잘못되는 일이 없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전달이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